어, 근데 헨리가 어, 친중이라고 해서 욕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당연한 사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열 번째 남자입니다. 오늘은 그 중국 혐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슈카월드라는 채널이 있어요. 이백이십만 구독자고요. 이게 좀 경제를 얘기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구독자들의 수준이 좀 높습니다. 지금 최근에 지금 찍은 게 비티에스 백악관 방문, 뭐 심각해진 아시아 혐오 그러잖아요. 이게 제목은 극심한 반중 정서와 아시아 혐오 범죄 이겁니다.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서는 이 아시아 사람들에 대해서 좀 혐오를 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외국에서는 그냥 아시아인 이러면은 좀 우습게 본다고. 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이게 중국을 좀 안 좋게 보는 나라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굳이 야 중국인만 따로 생각해서 중국인을 혐오하자 이러진 않는다고. 그냥 아시아인은 똑같이 생겼으니까요. 이 내용의 결론은 뭐냐면 야 그냥 뭐 혐오하지 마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시진핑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그 사람의 문제잖아. 어, 중국인 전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이 슈카월드라는 이 구독자 수준이 높은 이런 채널에서도 근데 이런 댓글이 많았습니다. 어, 중국 혐오를 멈추지를 못하겠다 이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을 되게 싫어합니다. 어, 옛날에는 그러니까 그 좌쪽은 예, 중국을 좀 좋아하고 우쪽은 일본을 좋아하고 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중국은 좌든 우든 좀 싫어하고 일본은 우쪽만 좋아하는 좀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뭐 우리나라 거의 전체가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친중 논란 헨리 심장 찢어질 듯 멈춰달라고 호소한 욕설 그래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헨리를 최근에 좀 많이 싫어합니다. 나 혼자 산다 나왔을 때 사실 저는 이 헨리를 되게 좋아했어요. 이 사람 천재거든요. 사람 자체가 성격이 좋고 되게 밝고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마녀사냥을 당해가지고 욕을 많이 먹었어요. 결론을 보면 헨리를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사람이 그냥 중국인이어서야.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수차례 친중 논란에 휩싸인 바 있는 가수 헨리가 힘든 심경을 밝혔다. 헨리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한다. 정치적인 것보다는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봐줬으면 좋겠다. 야 그만 멈추면 안 되냐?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슈퍼주니어 탈퇴한 뭐 한경과 함께 한복 판소리, 부채춤 등 우리 문화를 중국의 문화로 날조한 중국 예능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으로 참여해서 논란에 휩싸였다 그래요. 헨리는 이제 중국계 캐나다인입니다. 근데 사실 헨리 자체의 그런 정통성이 있을 거 아니야. 본인의 정통성은 중국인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활동하는 중국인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국인이기 때문에 싫어하면 안 되잖아요. 헨리가 어떤 짓을 했어야 되는 거야. 어, 헨리 관련해서 가장 큰 논란이 뭐냐면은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 이겁니다. 근데 이게 중국이란 나라의 특수성이 있어요. 중국에서는 이 해외 진출한 연예인에 대해서 자꾸 이런 걸 요구하는 네티즌들이 많아요. 야, 하나의 중국 너 지지해 안 지지해 이런다고. 그래서 어, 중국인이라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중국인이라면 이 하나의 중국을 무조건 지지를 해야 됩니다. 뭐 독도는 우리 땅이랑 비슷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거 우리나라에서 유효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뭐 독도는 일본 땅이라 그럴 거 아니야. 어, 근데 어, 외국 나가서 일하는 뭐 만약에 비티에스한테 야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해. 안 해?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비티에스 입장에서 되게 곤란하다고. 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중국인들은 이게 좀 특이해. 우리나라에 있는 중국 연예인들은 다 이걸 지지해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나의 생각과 관련 없이 무조건 지지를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중국인이라면 당연히 지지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는 욕을 할 수가 없다, 어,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정치적인 것보다는 뭐 다른 것들을 더 많이 봐줬으면 좋겠다 이 얘기예요. 옛날에도 헨리가 사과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유튜브나 기사에 팩트가 아닌 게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저런 걸 진짜 믿을 거라고 생각 안 했다. 마지막이 중요한데요. 제 행동이나 말 때문에 불편한 게 아니라 저의 피 때문이라는 것이라고 했다 그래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헨리를 비난하는 이유는 사실 그냥 중국을 지지하기 때문입니다. 헨리는 중국인이야. 사실 이게 속부터 중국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어, 그런 걸 가지고 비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헨리가 말한 이 피, 어, 아니 그러니까 야 헨리 너 중국인이니까 욕 처먹어 이런 말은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기사에 한번 댓글을 보겠습니다. 비티에스가 육이오 전사자 추모했다고 관련 상품 전부 수입 금지 때리는 게 중국인데 우리는 하면 안 됨? 이럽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혐오를 조장하는 댓글이에요. 듣기 싫으면 중국 가서 돈 벌어. 인신공격하는 건 잘못됐지만 친중 맞는 거는 사실 아님? 맞습니다. 친중은 맞아요. 근데 헨리가 어, 친중이라고 해서 욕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당연한 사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어, 이거 제일 첫 번째 있는 거, 야 비티에스를 중국에서 저렇게 등한시했는데 야 우리도 헨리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얘기예요. 마지막은 더 심하죠. 듣기 싫으면 너네 나라로 가라. Go back to your country. 지금 우리나라가 어, 혐오가 정말로 너무나 만연해 있습니다. 저런 온라인상에서 혐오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사실 어, 아무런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멍청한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들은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저는 좀 법으로 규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무런 근거 없이 그냥 중국인이라는 사실만으로 뭐 저런 식으로 욕하는 거, 저런 거는 규제가 가능했으면 좋겠어요. 저런 생각을 가지게끔 선동하는 유튜버들을 어떻게든 법으로 좀 제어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면 뭐 이런 사람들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어, 이게 멍청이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